어, 바위게 갇혔어. 바위게 먹은 축하 공연을 하겠습니다. 늦게 온 헤카림, 왜 이제 오셨나요? 늦게 왔으면 벌을 받아야지요. <laughs> 헤카림 잡은 기념, 헤카림 솔킬 기념 메탈 공연이 있겠습니다. 둥둥둥 나는 모데카이저.
오늘은 어떤 캐릭터 연습할 거예요?
어, 나 뭐야, 왜 미드 나왔냐? 아, 나 bottom 하고 싶었는데. 오케이, 구질구질하게 어, 얘기하는데 해줌. 나이스. 원딜 갑니다. 어, 얘네 벌써 왔어. <laughs> 누구보다 빨리. 뭐해, 뭐해, 뭐해! 무수한 물음표? 이걸 살아? 오케이. 뭐야. <laughs> 오케이, 점화 뺨. 점화 뺨. 어? 어디 유미가, 유미가, 유미, 유미, 유미! 어, 유미, 어, 무서운데? 은근 센데? 제가 그래도 못 큰 게 아니라서 제가 깃털 쩍쩍 날리면 아프긴 할 거거든요, 쟤네도. 와, 이지 왜 이렇게 세? 와우. 아우! 제가 깃털 쩍쩍 날리면 아프긴 할 거거든요, 이렇게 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아파. 아우, 이지랄. 어어어어. 와. 와! 와, 나이스. 잡아, 잡아, 잡아. 아, 유미한테 <laughs> 이걸 당하다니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리븐 보여줘.
아, 죽은 거야?
어, 죽은 거야. <laughs> 죽은 거야, 유미야. 어떻게 살려 그러니?
와, 와, 막았다. 오케이, 역전의 발판 마련했다. 음.
진 스킨 나온 기념으로 한판 어떠신가요?
아, 다람쥐 발가락님 고맙습니다.
선바님 진전설 스킨 개간지나는데 하실?
진 해볼까? 한번 해보죠 뭐.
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.
아무구주진. 진이 진짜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다른 원딜에 비해서 엄청 <laughs> 정말 뭔가 특별하다고 해야 되나? 특이하다고 해야 되나? 뭐 희한한 <laughs> 그 평타 그것 때문에 좀 갑갑하기도 합니다. 씨에스 먹을 때. 다른 애들은 이렇게 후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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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얘는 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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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 이렇게 해가지고 좀 갑갑해. 오, 팔이 네 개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럼 총도 네 개 쏘지.
그래 바로 그거 그거 아니야.
장전하지 말고.
피 바꾸지 마.
뭐야.
아, 얘는 왜 또 여기 있니?
와 간지.
어, 선도리님 고맙습니다. 진이 확실히 간지는 나요.
현재 어디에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저에게 알려주실 수 있어요.
헛소리 하지마 임마.
오케이. 저 수학 떴죠 벌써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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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둘! 수학 내놔! 아, 수학 내놓으라고. 수학 내놓으라고. 뭘 본 거야?
자이라랑 같이 패션쇼 나가셨나요? 두 분 워킹이 볼만하네요.
오, 둘이 완전 멋있는데? 두루루루루루루 간지가 나요. 일단 커튼콜 한번 보여줍시다. 웨옹, 일로와. 그걸 막아준단 말이야. 오, 맞췄다. 뭐야 이게. 아, 십일호 좋아요. 십일호도 쓸 거예요. 십일호 쉽던데? 십일호가 제일 쉽던데? 모든 원딜 중에. 십일호가 진짜, 아, 진짜 좋더라고요. 저 최근에 한 몇 판 해봤거든요? 일단 라인 클리어가 사기야. 진짜. 그냥 한번 후후 이렇게 하면은 라인 다 없어져요. 진과 완전 반대되는 맛. 자, 이제 마나 없을 때는 앞에서 약간 나 좀 때려줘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스킬 쓸 거예요. 답답해서. 나 좀 때려줘. 이렇게 어, 마나, 마나 수급받고. 어, 제드가 왔다. 이거는 없는 시나리오인데? 어, 돌아간다. <laughs> 뭐야. <laughs> 어, 없는 시나리오인 거 알고 돌아가 주시네요. 와우.
제드라고 <laughs> 인사하고 가지요. 아, 잠깐만. 오. 하지만 이거 십일호라 가지고 버틸 수 있습니다. 이런 불리한 게임도 십일호가 있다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십일호로 좀 힘들 듯. 십일호 한 두 명 있어야 될 듯.
영웅은 배고프긴 마련.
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이스. 처치하는 거 좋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 처치 당하는 건 싫어. 오케이. 제압되는 거 좋아.
제압되었습니다.
돈 많이 벌어, 우리 팀.
조심해.
어, 이걸 뒤를 잡는다고? 오케이. 하트 찍혔다. 이즈리얼. 각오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 했나?
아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개 무서워, 진짜.
패배.
까비. 아, 이거 핫, 핫한 픽이라 가지고 오pick 되면 무조건 뺏길 것 같은데. 제발 하지마. 제발 아무도 하지마. 제발 아무도 아무도 하지 말아주세요. 제발 모데카이저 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한 번만 해볼게요. 저 첫 판이거든요. 한 번만 해볼게요. 제발요. 고민하지 말고 빨리 딴 거 골라주세요. 상대방 어서요. 빨리. 아, 오케이. 일단 일단 모데 안 나올 확률 굉장히 높아요. 팔십 퍼센트. 왜냐면 모데는 거의 다 top이기 때문에 갱플 뜬 거 보면은 일단 약간 안심해도 좋아. 제발 모데 하지마. 일단 원딜 나왔고 top 나왔고 일단 서폿 모데는 안 할 거고, 그죠? 미드 모데도 하지마. 그런 거 하지마. 오케이, 나이스. 됐다 됐다 됐다. 아, 드디어 해봅니다. 모데카이저. 오케이.
운명, 지배, 그리고 기만.
당연히 pentakill 모데카이저겠죠? 모데는 베이시스트인가요? 어, 개멋있어.
원하는 걸 막을 수
오호! 오, 예! 어, 예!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그랩으로 확 끌어버려?
내가 지배한다.
좀 까부는데, 쟤네? 아, 개망했다. 그랩 찍어버렸다. 아씨. 몰라! 망했을 땐 기타를 칩시다. 바이게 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환영! 바이게 어서오세요!
어, 바이게 갇혔어. 바이게 먹은 축하 공연을 하겠습니다. 늦게 온 헤카림, 왜 이제 오셨나요? 늦게 왔으면 벌을 받아야지요. <laughs> 헤카림 잡은 기념, 헤카림 솔킬 기념 메탈 공연이 있겠습니다. 둥둥둥 나는 모데카이저. 파란 카드 안 맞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트페야 핑크 와드 고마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미니언들 힘내라. <laughs> 개재밌는데? 미쳤다. 앞으로 모데, 모데 one pick이다.
처치했습니다. 패배.